서울의 한적한 동네, 비 내리는 오후, 조용했던 장례식장이 유난히 적막했다. 검은 옷을 입은 이들이 고개를 숙인 채 나란히 서 있었고 향 냄새가 공기 중을 무겁게 맴돌았다. 장례식의 주인공은 바로 얼마 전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난 한 부부였다. 그들의 죽음은 충격적이었고 남겨진 이야기들 역시 평범하지 않았다. 장례식이 끝난 바로 다음 날 서울중앙지방법원 건물 앞에 고급 승용차 한 대가 조용히 멈춰 섰다. 차에서 내린 남자는 날카로운 턱선을 드러내는 정장 차림에 반듯하게 손질된 머리, 그리고 차가운 눈빛을 하고 있었다. 그의 옆에는 한 여자가 함께 있었다. 화려한 외모와는 달리 그녀의 표정엔 긴장과 기대가 교차했다. 남자의 이름은 김도현, 여자는 그의 연인 유하나였다. 김도현은 3살 연상의 여성 강지연과 결혼한 지 3년이 되었다. 겉보기엔 안정적인 부부였지만 사실 그는 지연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도현이 그녀를 선택한 이유는 단 하나. 지연은 대기업 강산홀딩스의 외동딸이었고 그녀의 아버지 강병수 회장은 한국 재계에서 손꼽히는 인물이었다. 강 회장은 일찍이 심장 질환을 앓고 있었지만 누구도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예측하지 못했다. 장례식도 채 끝나기 전에 지연은 유산의 절대적인 상속인이 되었고 도연은 그 순간부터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지연은 아직 슬픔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 아버지를 잃은 충격은 그녀의 마음을 깊이 흔들었다. 그런 그녀에게 도현은 다정한 말과 따뜻한 손길로 다가갔다. 사랑을 가장한 관심, 위로를 가장한 야망. 도현은 지연의 곁을 지키며 신뢰를 쌓았고 결국 그녀는 그의 청혼을 받아들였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롭지는 않았다. 지연의 아버지와 오랜 친구였던 장태준 변호사는 도연에게서 불편한 기운을 느꼈다. 그는 수십 년간 기업과 사람을 상대해 온 노련한 인물이었다. 태준은 지연에게 결혼 전 계약서를 작성할 것을 권유했다. 이건 단지 절차야. 걱정하지 마. 지연은 웃으며 말했다. 그러나 도연은 격분했다. 내가 당신 돈 노리고 결혼하는 사람으로 보여. 결국 지연과 태준의 설득 끝에 도현은 마지못해 혼전 계약서에 서명했다. 계약의 핵심은 명확했다. 지연의 모든 유산은 그녀 고유의 재산으로 간주되며 결혼 후에도 그 어떤 공동 명의도 성립하지 않는다는 내용이었다. 계약서에 서명한 순간부터 도현은 속으로 끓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는 쉽게 포기할 인물이 아니었다. 지금은 때가 아닐 뿐이야 라며 그는 스스로를 달랬다. 언젠가 기회가 올 것이라 믿었다. 지연은 결혼 후 아이를 가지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 하지만 매번 실패로 돌아왔고 마침내 병원에서 내려진 진단은 암이었다. 그녀는 그렇게 두 해를 싸우며 서서히 무너져 갔다. 몸도 마음도 지쳐갔고 그 과정에서 도현은 점점 본색을 드러냈다. 외도, 냉담함, 무관심, 그는 더 이상 연기를 할 필요도 느끼지 않았다. 그러나 지연은 알고 있었다. 그의 모든 행동을, 그리고 조용히 준비해왔다. 그녀가 떠난 이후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반전이 도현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서울 서초구의 한 공증사무소. 하얀 조명이 비추는 회의실 안 긴장된 공기가 감돌았다. 김도현은 완벽하게 다림질된 정장을 입고 앉아 있었고 그의 옆자리에는 여전히 화려한 외모를 유지한 유하나가 자리하고 있었다. 도현은 오늘 마침내 자신이 바라던 것을 손에 넣게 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다. 그가 생각하기에 강지연은 아무런 법적 절차도 남기지 않은 채 세상을 떠났고 합법적인 배우자인 자신이 그녀의 유산을 자동으로 상속받는 것이 당연했다. 옆에 앉은 하나 역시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도현의 손을 꼭 잡았다. 하지만 공증사무소 문이 열리며 낯선 기운이 흐르기 시작했다. 장태준 변호사가 먼저 입장했고 그 뒤를 이어 한 중년 남성이 조용히 들어왔다. 그는 무표정한 얼굴로 자리에 앉았다. 도현은 그의 존재에 순간적으로 당황했지만 곧 표정을 바로잡았다. 이제 고 강지연 씨의 유언장을 낭독하겠습니다. 공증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다. 본 유언장은 법적 요건을 모두 갖춘 공식 문서이며 강지연 씨의 자필 서명과 두 명의 증인이 입회한 상태에서 작성되었습니다.
도연은 속으로 피식 웃었다. 유언장이 있다 한들 결국에는 자신에게 유리한 내용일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다. 그는 유산에 대한 갈망으로 눈빛이 번뜩였다. 그러나 공증인의 다음 말이 회의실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강지연 씨는 자신의 모든 유산을 아들 강하늘에게 상속하기로 하였습니다. 정적이 흘렀다. 도연의 얼굴에서 피가 가신 듯 창백해졌다. 그의 머릿속은 멍했고 입이 저절로 열렸다. 아들, 무슨 소리입니까? 지연은 자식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유하나도 충격에 휩싸인 눈으로 도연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공증인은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설명을 이어갔다. 강지연 씨는 난임 판정을 받은 이후 생전에 시험관 시술을 통해 자녀를 갖기로 결심했습니다. 정자 제공자는 한호진 씨로 본 유언장의 공동 증인 중 한 명입니다. 중년 남자가 고개를 들어 도연을 바라보았다. 그 눈빛엔 흔들림이 없었다. 도연은 마치 심장을 강타당한 듯 멍해졌다. 자신은 단 한순간도 이 사실을 눈치채지 못했다. 지연은 조용히 모든 것을 준비해왔던 것이다. 장태준 변호사는 말없이 도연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도연 씨, 당신이 영리하다고 생각했겠지만 지연은 훨씬 앞서 있었어요. 그녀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계획을 세운 것이죠. 도연의 입술이 부르르 떨렸다. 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책상을 내리쳤다. 말도 안 돼. 나는 그녀의 법적 남편이다. 당연히 유산을 받을 자격이 있어. 공증인은 고개를 저었다. 혼전 계약서에 따라 김도연 씨는 강지연 씨의 유산에 대해 일절 권리를 주장할 수 없습니다. 해당 재산은 고인의 명시적 의사에 따라 하늘 군이 성인이 될 때까지 장태준 변호사가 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증인은 마지막 서류를 꺼내 들며 덧붙였다. 그리고 고인은 남편에게 남긴 마지막 편지를 남기셨습니다. 하얀 봉투, 그 위엔 단 두 글자, 도연에게라고 적혀 있었다. 도연은 손을 내밀어 봉투를 받았다. 그의 손이 떨려 편지를 제대로 잡지 못할 정도였다. 조용히 봉투를 열자 안에는 단정한 필체로 써 내려간 지연의 마지막 말이 담겨 있었다. 도연 씨, 당신은 나를 속였지만 당신 자신은 속이지 못할 거예요. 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했어요. 하지만 사랑이란 이름 아래 바보처럼 살 순 없었죠. 당신의 본 모습을 알고 있었고 기다렸어요.
내가 떠나기 전에 내가 지켜야 할 것을 지키기 위해. 하늘이는 내 전부예요. 그 아이를 위해서 난 모든 걸 준비했어요. 부디 이제는 후회 없는 삶을 사세요. 누군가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아끼는 삶을. 편지를 다 읽은 도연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다. 자신은 결코 판을 지배하고 있었던 적이 없었다는 것을. 지연은 모든 수를 계산하고 단 하나도 남김없이 자신의 방식으로 마무리했던 것이다. 공증사무소를 나선 김도연은 마치 혼이 빠져나간 사람처럼 걸음을 옮겼다. 늦가을의 차가운 바람이 그의 얼굴을 스쳤지만 그는 아무런 감각도 느끼지 못했다. 옆에서 걷고 있던 유하나도 더는 말을 걸지 않았다. 그녀 역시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얼굴이었다. 주차장에 도착하자마자 도연은 문을 세차게 닫고 운전석에 앉아 핸들을 꽉 움켜잡았다. 그 눈빛엔 분노와 몸 열감, 그리고 깊은 좌절이 뒤엉켜 있었다. 그 여자가 나를 완전히 가지고 놀았어. 유하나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오빠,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우리 계획은 다 끝난 거야. 도연은 대답 대신 고개를 떨구었다. 그는 세상이 무너진 듯한 기분이었다. 강지연과 결혼한 지난 3년, 그는 철저하게 계산하고 움직여 왔다. 그녀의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했고, 그녀의 마음을 훔치는 데 성공했다고 믿었다. 하지만 모든 것이 허상이었다. 심지어 그녀는 자신이 병과 싸우는 동안에도 조용히 그리고 치밀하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다. 그것도 자신이 조금도 눈치채지 못하게. 도연은 이를 악물었다. 이대로 끝낼 순 없어. 반드시 되찾을 거야. 내 것이어야 했던 모든 걸. 며칠 후 그는 강지연의 유산을 관리하고 있는 장태준 변호사의 동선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하늘이의 일정을 따라가기 시작했다. 어린아이답게 정해진 시간에 유치원을 다니고 주말이면 외삼촌뻘 되는 장 변호사와 공원 산책을 하거나 미술관, 도서관을 찾곤 했다. 도연은 그 뒤를 묵묵히 따라다니며 기회를 엿보았다. 하늘이는 아직 어려서 세상의 복잡함을 모른다.
그리고 그 아이가 바로 열쇠였다. 그는 하루하루 계획을 세웠다. 가장 방심하기 쉬운 순간 가장 취약한 동선을 파악하고 마침내 마음속에 퍼즐이 하나하나 맞춰지기 시작했다. 어느 날 저녁, 도현은 서울 강북의 허름한 포장마차에서 한 남자와 마주 앉았다. 그의 이름은 오진우. 과거 함께 불법적인 거래를 하던 사이였다. 진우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눈빛을 하고 있었지만 도현의 제안을 듣고는 눈을 번뜩였다. 아이가 필요하다는 거지. 내가 처리할 수 있어. 다만 네가 진짜 할 각오가 돼 있어야 해. 도현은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더 이상 잃을 것도 돌아갈 곳도 없었다. 진우는 담배를 꺼내 물고 불을 붙이며 말했다. 아이만 확보하면 돼. 그 다음은 내가 움직일게. 우린 그 아이를 지렛대로 삼아 유산의 일부라도 뜯어낼 수 있어. 잠시 침묵이 흐르고 도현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요아, 시작하자. 그들의 음모는 그렇게 어둠 속에서 시작되었다. 서울의 겨울이 다가오고 있었고 도현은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다. 이제 그에게 남은 건 오직 하나, 그 아이를 손에 넣고 모든 걸 되돌리는 것뿐이었다. 눈이 내리기 시작한 서울의 어느 아침, 김도현은 손에 뜨거운 커피를 들고 강북구의 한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다. 그의 눈은 멀리 놀이터 쪽을 향하고 있었다. 그곳에는 장태준 변호사의 집에서 일하는 가사도우미가 유모차를 밀며 강하늘을 데리고 산책 중이었다. 하늘은 두꺼운 점퍼와 모자를 쓰고 있었지만 여전히 앳된 얼굴엔 호기심이 가득했다. 아이의 웃음소리가 멀리서도 희미하게 들렸다. 도연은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마음속에 두 가지 감정이 교차했다. 질투, 그리고 초조함. 그는 작은 수첩을 꺼내 매일 적어온 하늘의 동선을 다시 확인했다. 공원에 오는 시간, 돌아가는 시간, 보통 누구와 함께 있는지, 심지어는 유모차가 멈추는 위치까지도 메모되어 있었다. 진우와의 계획은 철저해야 했다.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되지 않았다. 며칠 후 도현은 진우를 다시 만났다. 장소는 서울 외곽의 한 허름한 포장마차였다. 내일이다. 오후 3시 반. 유모차가 벤치 근처에서 잠시 멈춘다. 그때 네가 접근해서 아이를 데려가. 차는 골목 입구에 대기시켜라. 진우는 씩 웃으며 말했다.
도현아, 너 진짜 이 길로 가는 거 후회 안 하겠지. 도현은 대답 대신 술잔을 들이켰다. 이젠 되돌릴 수 없는 길이었다. 다음 날, 날씨는 흐리고 하늘은 잿빛이었다. 예상대로 오후 3시 반쯤 가사도우미는 공원의 벤치에 앉아 잠시 숨을 돌리고 있었다. 하늘은 유모차에서 내려 주변을 맴돌며 뛰놀고 있었고, 도연은 가벼운 점퍼와 모자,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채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저기요, 혹시 근처에 하나로마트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 그는 의도적으로 목소리를 낮추고 최대한 평범한 표정으로 물었다. 가사 도우미가 방향을 가리키려는 순간 진우가 잽싸게 뛰어들어 하늘을 번쩍 안아 올리더니 순식간에 골목 쪽으로 달렸다. 잠깐만요. 거기요. 가사 도우미가 소리를 질렀지만 이미 늦었다. 차는 시동이 걸린 채 대기하고 있었고 진우는 아이를 태우자마자 곧장 사라졌다. 도현은 반대 방향으로 빠르게 걸음을 옮겨 군중 속에 섞여들었다. 그날 밤 그는 허름한 고시원 방에서 진우에게 메시지를 받았다. 성공, 아이는 안전하다. 다음 단계 준비해. 하지만 그 순간 도현의 손끝은 차갑게 얼어붙은 느낌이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됐지만 마음 한켠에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고개를 들고 있었다. 그가 뉴스 속보를 본 것은 그 다음 날 아침이었다. 재벌 상속자 강하늘 군 유괴 사건 발생, 경찰 수사 본격 착수, 장태준 변호사 아이의 안전이 최우선 입장 밝혀. 도연은 리모컨을 떨어뜨리며 입을 틀어막았다. 이 모든 것이 너무 빨리 세상에 알려졌다. 문제는 단순한 유괴가 아니었다. 그 아이는 이제 전국적인 관심의 중심이 되었고 경찰은 본격적인 수사망을 펼치고 있었다. 그제야 도연은 깨달았다. 이번 일은 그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고 있었다는 것을. 김도연은 방 안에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한 채 뉴스 속보만 바라보고 있었다. 경찰은 이미 특별 수사팀을 꾸렸고 서울 전역의 CCTV 자료를 확보 중이라고 발표했다. 공원의 목격자들, 차량 번호판 조회, 휴대전화 위치 추적까지. 그는 점점 숨이 조여오는 느낌이었다. 그날 저녁 진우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다. 도연아, 문제가 생겼다. 경찰이 우리 주변을 파고들고 있어. 아이를 데리고 더 이상 서울에 있을 수 없어. 난 지금 바로 빠져나간다. 너도 몸 조심해. 잠깐만.
무슨 소리야? 하늘이는 괜찮은 거지. 걱정 마. 안전하게 데리고 있어. 하지만 시간이 없어. 경찰이 우리를 생각보다 빨리 쫓아오고 있어. 도현은 통화를 마치고 창문을 열어봤다. 밖은 이미 어둠이 내려앉아 있었고, 거리엔 눈이 녹아 젖은 아스팔트가 희미하게 반사광을 내고 있었다. 그는 급히 짐을 꾸렸다. 그러나 현관문을 열려던 순간 김도현 씨, 불쑥 튀어나온 남자의 목소리, 동시에 강한 힘이 그의 팔을 움켜쥐었다. 형사복을 입은 남성 두 명이 그의 양팔을 고정시키며 신분증을 꺼내 보였다. 서울지방경찰청 형사과입니다. 납치 사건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그 순간 김도현의 다리는 풀려버렸다. 아무리 애써도 더 이상 발뺌할 여지도 없었다. 그가 믿었던 모든 계산은 틀렸고 그의 발자취는 생각보다 훨씬 더 빨리 추적당하고 있었다. 그는 경찰차에 실려 조용히 연행되었다. 서울지방경찰청 조사실 책상 건너편엔 형사 박영준이 앉아 있었다. 영준은 서류를 뒤적이며 냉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도현 씨, 당신이 진우와 함께 움직였다는 사실, 그리고 공원 CCTV, 주변 상점의 영상, 통화 내역 모든 것이 이미 확보됐습니다. 도망칠 방법은 없습니다. 김도현은 마른 침을 꿀꺽 삼켰다. 고개를 떨구고 있던 그가 결국 입을 열었다. 저는 돈이 필요했어요. 그 아이에게 해를 끼치려던 건 아니었습니다. 박 형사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당신이 필요했던 건 돈이 아니라 강지연 씨의 유산이었겠죠. 그 욕심이 당신을 여기까지 끌고 온 겁니다. 도현은 두 손을 움켜쥐었다. 모든 것이 무너졌다. 사랑이라 믿었던 관계도, 계산이 완벽하다고 착각했던 계획도, 그리고 자신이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인생도. 며칠 후 전국적인 수사 끝에 오진우도 체포되었고 그의 은신처에서 강하늘이 무사히 구조되었다. 아이의 얼굴엔 겁에 질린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다행히 큰 외상은 없었다. 장태준은 아이를 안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지연아, 네가 지켜낸 이 아이, 내가 끝까지 책임질게. 그날 저녁, 아이는 포근한 이불 속에서 잠이 들었고 창밖엔 눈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다. 그리고 김도현은 철창 너머의 차가운 시선으로 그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 며칠이 지났다. 서울 북부의 한 병원 어린이 병동. 따스한 햇살이 창문 너머로 쏟아지고 있었다. 강하늘은 창가에 놓인 작은 의자에 앉아 동화책을 들고 있었다. 아직은 어린 얼굴에 남아있는 불안한 눈빛. 그러나 곁에 있는 장태준은 그 아이를 지켜보며 조용히 웃었다. 하늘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고 쉬자. 점심도 먹어야지. 하늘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이답게 순응하지만 그의 눈에는 자신도 모르게 어른스러운 조심성이 담겨 있었다. 그날 저녁 장태준은 병실 한쪽에서 강지연의 사진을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지연아, 넌 정말 멀리까지 내다보았구나. 그 아이를 이렇게까지 지켜내기 위해 혼자서 모든 걸 계획했단 말이지. 그는 지연이 남긴 유언의 마지막 부분을 떠올렸다. 그곳엔 단 하나의 문장이 남겨져 있었다. 내 아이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에게 맡겨주세요. 그 문장은 장태준의 마음속에 무겁게 새겨져 있었다. 그 무렵 서울 남부구치소 김도현은 여전히 조용히 구금되어 있었다. 그는 변호사도 만나기를 거부했고 아무런 항변도 하지 않았다. 누구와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고 식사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 간수들은 그의 상태를 우려했고 심리 상담사를 배정하려 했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다. 벌 받을 겁니다. 아무리 늦었어도 받아야죠. 하루는 도연에게 한 통의 편지가 전해졌다. 보낸 사람은 뜻밖에도 장태준이었다. 도연 씨, 나는 아직도 당신이 사람이라는 가능성을 믿고 싶습니다. 지연이 당신에게 남긴 마지막 편지를 다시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하늘이를 위한 삶이 어떤 것인지 스스로 생각해 보십시오. 그 편지를 읽은 도현은 한참을 가만히 앉아 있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처음으로 눈을 감고 조용히 속삭였다. 지연아, 미안해.
이달.
한편 병원에서 회복 중이던 하늘이는 점차 웃음을 되찾아갔다. 장태준은 아이를 위해 보육 전문가들과 상담했고 심리치료도 시작되었다. 아이는 조금씩 자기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고 그 말투엔 미묘한 강단이 있었다. 엄마는 항상 말했어요. 하늘이는 강한 아이야.
혼자서도 웃을 수 있어야 해라고요. 그 말을 들은 태준은 조용히 하늘의 손을 꼭 잡았다. 이젠 혼자가 아니야. 내 곁에는 내가 있어. 그리고 곧 내 곁에 또 누군가 따뜻한 사람이 함께 할지도 몰라. And 같은 시각 한강 인근의 작은 북카페. 한호진, 강하늘의 생물학적 아버지이자 지연과의 시술을 함께 결정했던 남자가 조용히 책장을 넘기고 있었다. 그는 지연이 남긴 연락처를 통해 아이의 소식을 듣고 있었고 장태준으로부터 직접 만나볼 의향이 있냐는 질문을 받은 상태였다. 한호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천천히 커피를 마셨다. 그 눈에는 어떤 결심이 서려 있었다. 나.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를 둘러싸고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다. 겨울이 지나고 서울의 거리엔 봄바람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상처는 여전히 아프지만 사람들은 그 위에 삶을 다시 세워가고 있었다. 봄비가 한 차례 지나간 후 서울은 말 그대로 부드러워졌다. 창문을 열면 진한 흙냄새가 코끝을 간지럽히고 거리의 나무들은 연두빛 잎사귀로 속삭였다. 장태준은 하늘이와 함께 북촌 한옥마을의 작은 문화체험관을 방문하고 있었다. 하늘은 고운 한복을 입고 종이 연을 접고 있었고 태준은 아이의 얼굴을 흐뭇하게 바라보며 사진을 몇 장 남겼다. 이제 하늘이 초등학교 갈 준비는 다 된 것 같구나. 하늘은 고개를 끄덕였다. 할아버지랑 약속했잖아요. 공부 열심히 하고 친구 많이 사귀겠다고요. 그 말에 태준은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되뇌었다. 그래, 넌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또 며칠 후 태준은 오랜 친구이자 강지영과 함께 재단을 설립했던 김서영을 찾아갔다. 서영은 현재 복지재단의 대표로 일하고 있었고 최근 어린이 정서 치유 프로그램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었다. 서영아, 혹시 하늘이를 위한 특별한 공간이 있을까? 서영은 미소를 지으며 커피 잔을 내려놓았다. 하늘이만을 위한 공간은 없지만 아이를 위해 준비 중인 지연의 집이라는 센터가 있어. 지연이 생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기획이었거든. 그 아이에게 어울리는 곳이야. 지연의 집, 그 이름을 들은 순간 태준은 가슴이 먹먹해졌다. 서영은 덧붙였다. 도형과 같은 어둠은 다시 일어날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더 많은 아이를 지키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해. 그래, 그게 지연이가 진정 바랐던 거겠지. 네. 며칠 뒤 태준은 하늘이의 손을 잡고 지연의 집이 완공된 현장을 방문했다. 그곳은 서울 북쪽 작은 언덕에 위치한 나무로 지어진 따뜻한 건물이었다. 정원엔 하늘색 바람개비들이 조용히 돌아가고 있었고, 작은 연못엔 아이들이 던진 돌멩이들이 둥글게 물결을 만들고 있었다. 여기가 엄마가 만들던 곳이에요. 하늘이의 목소리는 아주 작았지만 또렷했다. 태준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 그리고 이제는 네가 이곳을 지켜줄 사람이야. 그날 저녁 하늘은 처음으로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다. 저 커서 아픈 아이들 도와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그 말을 들은 태준은 아무 말 없이 아이를 안아주었다. 오래 참았던 눈물이 천천히 눈가를 타고 흘러내렸다. 한편 멀리 떨어진 교도소에서는 김도현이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시작했다. 그는 다른 수감자들 앞에서 책을 낭독하고 매일 편지를 써 내려갔다. 그중 한 통은 하늘이에게 전해지지 않는 편지였다. 하늘아, 너는 내 삶에 남은 마지막 진심이었단다. 비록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지만 너만은 진심으로 행복하길 바란다. 그는 그 편지를 접어 책 한 권 사이에 넣었다. 아무에게도 보낼 수 없는 진심이지만 그는 그렇게라도 마음을 정리하고 싶었다. 시간은 계속 흘렀다. 하늘은 새로운 학교에 입학했고 친구들과 함께 웃고 떠들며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기 시작했다. 장태준은 여전히 그의 곁을 지키며 지연이 남긴 유산을 지켜가고 있었다. 봄이 지나 여름이 오면 지연의 집은 아이들로 가득 찰 것이다. 그곳엔 상처받은 마음을 보듬어 줄 손길과 다시 삶을 시작할 수 있는 따뜻한 공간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하늘은 그 한가운데에서 웃고 있을 것이다.